요즘 따라 왠지 모르게 어깨가 뻐근하고 허리도 자주 당기신다는 분들 많습니다. 예전엔 장을 보고 나서도 바로 시장길 한 바퀴 돌고 들어올 수 있었는데 이젠 조금만 걸어도 숨이 차고 다리에 힘이 풀리는 느낌이 들죠. 내가 원래 이런 사람이었나 싶은 생각에 스스로 놀라기도 하고요. 잠깐 나갔다 와도 다리가 욱신거리고 계단 오르다 보면 무릎이 시큰거리고 가만히 앉아 있어도 종아리가 저릿저릿한 날이 있습니다. 한두 번은 오늘 좀 무리했나 하고 넘기지만 이게 며칠, 몇 주 계속되면 속이 불안해집니다. 그럴 땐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래선 안 되지, 운동을 좀 해야겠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그런 마음으로 운동을 시작합니다. 근처 공원을 산책하거나 유튜브로 요가나 스트레칭을 따라 하기도 하고요. 좀 더 적극적으로는 헬스장에 등록하거나 수영을 배우시는 분들도 계시죠. 그런데 참 이상합니다. 운동을 시작했는데 오히려 몸이 더 피곤해지고 어깨는 더 결리고 허리는 더 뻣뻣해졌다는 분들이 많습니다. 심지어는 운동하다가 넘어지거나 무리해서 허리를 다쳤다는 이야기도 자주 들려옵니다. 나는 건강하려고 운동을 시작했는데 왜 더 아픈 걸까? 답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내 나이에 맞는, 내 몸에 맞는 운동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흔히 이렇게 생각하죠. 운동이란 건 뭐든 하는 게 좋다고. 하지만 실제로는 운동도 잘못하면 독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60대, 70대를 넘어가면서는 더더욱 그렇습니다. 이 시기의 몸은 예전과는 확연히 달라요. 관절은 마찰에 예민해지고 근육은 더디게 회복되고 심장과 폐도 무리한 운동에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예전엔 하루 종일 돌아다니고도 멀쩡했는데 지금은 한 시간만 잘못 움직여도 이틀은 누워 있어야 하죠. 제가 아는 한 분은 건강을 챙긴다고 매일 아침 공원에서 10,000보 이상 걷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기분도 좋고 컨디션도 괜찮다 싶었는데 어느 날부터 무릎이 시큰거리기 시작하더니 결국 병원 진료를 받게 됐습니다. 의사 말씀이 오히려 너무 많이 잘못된 자세로 걸은 탓에 관절에 무리가 갔다는 겁니다. 결국 몇 달 동안 물리치료를 받으며 운동을 쉬어야 했죠. 이런 일이 절대 드문 일이 아닙니다. 노년기의 운동은 필수입니다. 근육은 곧 생명력이고 균형감은 안전 그 자체입니다. 하지만 그만큼 무엇을 하느냐보다 어떻게 하느냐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운동이란 게 결국 내 몸과 대화하는 시간인데 내 몸은 힘들다고 신호를 보내고 있는데 나는 좋다니까 하고 억지로 시키고 있진 않았나요? 사실 이런 질문을 진지하게 해보신 분은 드물 거예요. 우린 늘 운동을 하면 좋은 것이라는 믿음을 가져왔으니까요. 하지만 그 믿음에도 균형이 필요합니다. 특히 노년기에는 잘 골라서 잘 쉬어가며 꾸준히 하는 것, 이 세 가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께 노년기에 꼭 필요한 4가지 운동을 소개해 드리려 합니다. 이 4가지는 어떤 특별한 기구도 비싼 등록비도 필요 없습니다. 심지어 집 안에서도 할 수 있고 하루 10분만 투자해도 충분한 운동입니다. 그렇다면 왜 딱 4가지일까요? 그만큼 이 4가지는 우리 몸이 노화되는 순서와 그에 맞춰 필요한 자극을 정확히 짚어주는 운동들이기 때문입니다. 즉, 아무리 좋은 운동이라도 지금 우리 몸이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지 않으면 그건 약이 아니라 오히려 부담이 되고 맙니다. 이제부터 여러분과 함께 그 4가지 운동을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그 전에 한 가지만 먼저 생각해 보세요. 내 몸은 지금 어떤 움직임을 원하고 있을까? 그리고 지금 내가 하는 운동은 내 몸을 위한 선물일까? 버릴까? 이 질문에 답할 수 있다면 오늘 영상은 분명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첫 걸음이 될 겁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 볼까요? 노년기의 건강을 지켜주는 진짜 운동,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가장 먼저 짚어볼 운동은요, 가장 익숙하면서도 가장 많이들 하고 계신 걷기입니다. 걷는 거야 뭐 누구나 하는 거잖아요. 그런데요, 이렇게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 제대로 걷고 계신가요? 많은 분들이 매일 10,000보를 걷는다, 몇 킬로를 걸었다, 이런 숫자에 집중하시는데 사실 중요한 건 얼마나 걸었느냐보다 어떻게 걸었느냐입니다. 잘못 걷는 습관은 오히려 허리와 무릎에 부담을 줘서 척추가 틀어지고 관절이 닳는 원인이 됩니다. 예를 들어 이런 경우요. 등이 굽고 고개는 앞으로 푹 숙인 채 팔은 거의 움직이지 않고 다리만 바삐 움직이는 분들. 이건 건강을 챙기기 위한 걷기가 아니라 몸을 더 피곤하게 만드는 걷기입니다. 그럼 어떻게 걸어야 할까요? 첫 번째, 허리를 세우고 시선을 앞에 둬야 합니다. 고개를 숙이면 자연스럽게 등이 말리고 그게 허리 통증의 원인이 되죠. 앞을 보고 걷는 것만으로도 몸이 곧게 펴지고 호흡이 편안해집니다.
두 번째, 팔을 뒤로 흔들어 주세요. 많은 분들이 팔을 앞쪽으로만 흔드세요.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뒤로 뻗는 동작입니다. 팔을 뒤로 젖히듯이 흔들면 어깨 관절이 부드럽게 열리고 등 근육이 자극되면서 상체의 긴장이 풀려요. 이게 바로 가슴을 여는 걷기입니다. 세 번째, 발 뒤꿈치부터 천천히 착지하세요. 발바닥 전체를 바닥에 탁탁 치는 식으로 걷다 보면 무릎에 충격이 그대로 갑니다. 반면 뒤꿈치부터 천천히 그리고 발끝으로 빠져나가듯 걸으면 훨씬 안정적인 걸음이 되고 무릎의 부담도 줄어들어요. 여기서 한 가지 꿀팁 더 드릴게요. 걷기 전엔 무조건 스트레칭부터 하세요. 특히 종아리랑 허벅지 뒷근육은 살짝만 늘려줘도 걷는 내내 훨씬 덜 피곤하고 다리 근육이 경직되는 것도 막아줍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얼마나 오래보다 얼마나 자주가 더 중요합니다. 한 번에 1시간씩 걷기보다 하루 3번 15분씩 나눠서 걷는 게 훨씬 효과적입니다. 몸도 덜 지치고 무릎도 덜 아프고 무엇보다 실천하기가 훨씬 쉬워요. 실제로 한 연구에 따르면 60대 이상 어르신들 중에서 하루에 한두 번 15분 정도 산책을 꾸준히 한 사람과 이틀에 한 번 1시간씩 걷는 사람을 비교했더니 전자의 건강 지표가 더 좋았다는 결과도 있습니다. 왜냐고요? 꾸준함이야말로 노년기 운동의 핵심이기 때문입니다. 걷기는 우리가 할 수 있는 운동 중 가장 기본이면서도 가장 강력한 운동입니다. 하지만 그 기본이 제대로 된 자세일 때만 그렇다는 걸 꼭 기억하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꼭 말씀드릴 거. 무리하지 마세요. 다리가 땡기고 허리가 뻐근한데도 오늘은 꼭 만보를 채워야 해 하며 억지로 걷는 건 몸에게 벌주는 거나 다름없습니다. 우리 몸은 하루에도 몇 번씩 신호를 보냅니다. 지금 이 속도 괜찮아, 이 정도는 좋아, 혹은 좀 쉬어줘. 그 신호를 듣고 걷는 게 바로 진짜 몸에 좋은 운동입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 드릴 운동은 근육을 지키는 가벼운 근력 운동입니다. 아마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나는 힘이 없어서 근력 운동 같은 건 못해. 그런데요, 우리가 흔히 떠올리는 덤벨이나 운동기구를 드는 운동만이 근력 운동은 아닙니다. 우리 몸에 맞는 아주 쉬운 동작만으로도 근육은 얼마든지 단단해질 수 있습니다. 왜 근력 운동이 중요하냐면요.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의 근육이 점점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특히 팔이나 다리, 엉덩이 근육은 가만히 있으면 빠르게 약해집니다.
그렇게 되면 걷다가 쉽게 넘어지고 한번 넘어진 뒤엔 회복이 점점 더 느려지게 되죠. 실제로 병원 응급실을 찾는 어르신들 중 넘어져서 다친 분들의 대부분은 평소 근육이 약해져 있었던 분들이 많습니다. 다친 뼈는 시간이 지나면 붙지만 빠진 근육은 다시 채우기까지 정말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그래서 미리미리 근육을 지켜야 하는 거죠. 그럼 어떤 근력 운동이 좋을까요? 먼저 집에서 할 수 있는 의자 스쿼트입니다. 식탁에 있는 의자에 앉았다가 천천히 일어나는 동작인데요. 무릎이 너무 앞으로 나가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등을 곧게 펴고 천천히 내려갔다가 다시 천천히 일어섭니다. 하루에 5번만 해도 다리와 엉덩이 근육이 훨씬 튼튼해져요. 익숙해지면 손을 무릎 위에 두지 말고 앞으로 뻗은 채로 해보세요. 처음엔 힘들 수 있지만 효과는 더 큽니다. 그 다음은 벽을 짚고 까치발 들기입니다. 양손을 벽에 대고 천천히 발뒤꿈치를 들어 올려 보세요. 발끝으로 몸을 지탱하면서 종아리에 힘이 들어가는 걸 느껴보면 됩니다. 이 동작은 다리 혈액순환에도 좋고 종아리 근육이 심장을 도와줘서 피로감도 덜 느끼게 해줘요. 또 하나, 물병 들기 운동도 간단하면서 효과가 좋습니다. 집에 있는 300ml 정도의 작은 물병을 양손에 하나씩 들고 팔을 어깨 높이까지 천천히 들어 올렸다가 내리는 동작을 10번 반복해 보세요. 팔과 어깨 근육이 탄탄해지고 어깨 통증을 예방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이 모든 동작에서 가장 중요한 건 빨리 하지 말고 천천히 하는 겁니다. 힘을 줄 땐 천천히, 내릴 때도 조심스럽게. 그리고 무엇보다 호흡을 멈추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운동하면서 숨을 참는 분들이 많은데 그건 오히려 혈압을 올릴 수 있어요. 들숨은 코로, 날숨은 입으로 후 하고 내쉬면서 리듬을 맞춰보세요. 호흡을 의식하면 마음도 차분해지고 운동 효과도 올라갑니다. 또 한 가지, 매일 몇 분씩 정해진 시간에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예를 들면 아침 식사 후 물 한 잔 마시고 이 세 가지 동작을 차례로 해보는 거죠. 이렇게 정해놓고 하다 보면 몸이 기억하고 습관이 됩니다. 근육은 하루아침에 생기지 않습니다. 하지만 매일 쌓는 작은 노력이 훗날 넘어지지 않는 튼튼한 몸을 만들어줍니다. 근육은 곧 생명력이라는 말 결코 과장이 아닙니다. 걷기로 몸을 깨웠다면 이제 근력 운동으로 그 몸을 지탱해 주세요. 그것만으로도 여러분의 노후 건강은 한층 더 안정되고 든든해질 수 있습니다. 이번엔 세 번째 운동, 균형 감각을 지키는 운동입니다. 사실 이 운동이 제일 중요한데요. 많은 분들이 잘 모르고 지나치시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걷기와 근력 운동은 익숙하지만 균형 잡는 운동은 딱히 뭘 해야 할지 잘 모르겠다는 분들 많으시죠? 그런데요, 노년기 건강을 결정짓는데 가장 큰 영향을 주는 요소 중 하나가 바로 균형 감각입니다. 균형 감각이 떨어지면 넘어지기 쉬워지고 한번 넘어진 뒤에 후유증이 굉장히 큽니다. 병원에서 오랫동안 회복하시는 어르신들 이야기를 들어보면 처음엔 단순한 넘어짐이었습니다. 욕실에서 발이 미끄러졌거나 잠깐 중심을 잃고 주방에서 넘어졌다는 거죠. 하지만 그 뒤로 허리를 다치고 엉덩이뼈가 골절되고 길게는 몇 달, 짧아도 몇 주는 움직이지 못하는 상황이 옵니다. 넘어지는 사고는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 건강을 위협하는 심각한 위험 신호입니다. 그래서 넘어지지 않기 위한 준비, 즉 균형 운동이 꼭 필요합니다. 그럼 일상에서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까요? 먼저 아주 쉬운 것부터 시작해 볼게요. 한 발 서기. 집에서 TV 보실 때 또는 전자레인지 돌릴 때 한 발로 서보는 겁니다. 오른발로 서서 중심을 잡고 서 있다가 다시 왼발로 바꿔 서보는 거예요. 초반엔 몇 초도 못 버티지만 매일 하다 보면 점점 오래 서 있을 수 있게 됩니다. 처음엔 벽이나 의자를 살짝 짚고 해도 좋아요. 안전이 제일 중요하니까요. 시간은 짧아도 괜찮습니다. 하루 한 번, 한 발씩 10초 버티기를 해보세요. 딱 그거 하나만 해도 중심 잡는 감각이 많이 좋아집니다. 그 다음은 뒤로 걷기. 이건 집 안에서 조심해서 할 수 있는 운동이에요. 앞을 보고 천천히 뒤로 한 걸음씩 걸어보는 겁니다. 발끝이 어디에 닿는지 뒷공간을 머릿속으로 그리면서 걷는 거예요. 이건 균형 감각뿐만 아니라 두뇌 활동에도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어요. 단, 이건 주변에 장애물이 없는 넓은 공간에서만 해주세요. 욕실이나 주방은 절대 금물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눈 감고 제자리 서기. 눈을 감은 상태에서 5초 정도 가만히 서 있는 겁니다. 이게 생각보다 어려워요. 우리는 대부분 시각에 의존해서 중심을 잡기 때문에 눈을 감는 순간 몸이 휘청거립니다. 그래서 이 운동은 몸의 감각을 깨우는데 정말 좋습니다. 처음엔 눈을 감기 전에 벽을 짚고 준비하시고요. 균형이 무너진다 싶으면 바로 멈추세요. 절대 무리하지 마시고 처음엔 눈을 감았다 떴다 하면서 연습하셔도 됩니다. 이런 균형 운동을 할 때 중요한 건 반드시 안전한 장소에서 천천히 그리고 짧게 자주 한다는 겁니다.
굳이 10분씩 몰아서 하지 않아도 돼요. 그냥 집안 여기저기서 생활하면서 자연스럽게 한 발 서기 한 번, 뒤로 걷기 한 번, 눈 감고 서기 한 번, 이렇게 습관처럼 녹여내면 됩니다. 이렇게 균형 감각을 길러 놓으면요, 갑자기 발을 헛디뎌도 금방 중심을 잡을 수 있고 넘어지더라도 크게 다치지 않고 복구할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나이가 들수록 중요한 건 뭘 더 하느냐가 아니라 무엇을 피할 수 있느냐입니다. 균형 운동은 바로 그 피할 수 있는 힘을 키워주는 운동이에요. 지금부터라도 하루에 단 1분, 두 발 중 하나를 들어보세요. 그 작은 1분이 여러분의 몸을 지켜줄 든든한 방패가 되어줄 겁니다. 마지막 네 번째 운동은 몸과 마음을 함께 풀어주는 호흡과 스트레칭입니다. 사실 이 운동은 우리가 운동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지나치는 경우가 많아요. 몸을 쭉 펴거나 기지개를 켜는 것도 제대로 하면 훌륭한 운동입니다. 특히 아침과 저녁, 하루의 시작과 마무리에 이 동작들이 들어가면 하루 컨디션이 정말 달라집니다. 우리가 자고 일어났을 때 몸이 뻣뻣한 이유 아시나요? 자는 동안 근육이 굳고 혈액순환이 느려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서 갑자기 움직이면 허리를 삐끗하거나 어깨가 결릴 수 있어요. 이럴 때 필요한 게 바로 부드러운 스트레칭과 깊은 호흡입니다. 아침에 이불 속에서 할 수 있는 아주 간단한 동작부터 알려드릴게요. 먼저 누운 상태에서 손을 위로 쭉 뻗고 발끝은 아래로 길게 밀어보세요. 팔과 다리 방향을 서로 반대쪽으로 길게 늘리는 느낌으로 천천히 기지개를 켜는 거예요. 이때 입으로 천천히 숨을 내쉬면서 몸 전체가 시원하게 펴지는 걸 느껴보세요. 이 동작만으로도 척추가 부드럽게 깨어납니다. 그 다음은 무릎을 양손으로 감싸서 배 쪽으로 끌어당겨 보는 겁니다. 한쪽씩 해도 되고 두 다리를 함께 들어 올려도 괜찮아요. 이건 허리 긴장을 푸는데 아주 효과적입니다. 허리 디스크나 통증이 있으신 분들도 이 자세로 부담 없이 아침을 시작할 수 있어요. 그리고 앉은 상태에서 해볼 수 있는 간단한 스트레칭도 알려드릴게요. 의자에 앉아서 한 손을 천천히 머리 위로 올리고 몸통을 반대 방향으로 살짝 기울여 보세요. 옆구리가 시원하게 늘어나는 느낌이 들 겁니다. 이 동작은 하루 종일 쪼그라들었던 몸을 다시 펴주는데 참 좋습니다. 이런 스트레칭 동작들은 몸을 부드럽게 만들어주고 혈액순환을 도와서 하루의 피로가 덜 쌓이게 합니다. 그리고 이 동작들을 할 때 반드시 함께 해야 할 것이 호흡이에요. 호흡은 단순한 숨쉬기가 아니라 내 몸과 마음을 안정시키는 중요한 열쇠입니다.
특히 복식호흡, 배로 숨 쉬는 방법은 불안감 줄이고 심장박동을 안정시키며 밤에 잠드는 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편하게 앉거나 누워서 코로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그 숨을 입으로 후 하고 길게 내쉬는 겁니다. 배가 부풀고 가라앉는 걸 느끼면서요. 이걸 하루 5번만 반복해 보세요. 심장이 조용해지고 몸 전체가 따뜻해지는 느낌이 들 거예요. 특히 잠들기 전에 이 호흡을 하면 마음이 잔잔해지고 생각도 줄어들어서 불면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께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스트레칭과 호흡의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 억지로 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 내 몸이 원하는 만큼, 내 호흡이 편한 만큼만 하면 돼요. 이건 누구랑 비교할 필요도 없고 잘하고 못하고도 없습니다. 그저 내 몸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겁니다. 운동은 힘을 쓰는 것만이 아니에요. 때론 이렇게 풀어주는 운동이 우리 몸엔 더 깊고 큰 영향을 줍니다. 마무리로 한 가지 팁 더 드릴게요. 자기 전에 이불 위에서 손목, 발목, 목, 어깨 순으로 천천히 굴려보세요. 하루 동안 쌓인 긴장이 조금씩 녹아내리는 걸 느끼실 겁니다. 몸을 푸는 게 마음을 푸는 거고, 마음을 푸는 게 결국 삶을 편하게 만들어줍니다. 지금까지 4가지 운동 잘 들으셨나요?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는 걷기. 하지만 그냥 걷는 게 아니라 제대로 걷는 것. 허리를 펴고 팔을 뒤로 젖히며 발뒤꿈치부터 착지하는 방식으로 내 몸에 맞는 걸음을 익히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가벼운 근력 운동. 의자에 앉았다 일어나기, 벽 짚고 까치발 들기, 물병 들기처럼 아주 쉬운 동작도 꾸준히 하면 다리와 팔의 힘을 되살릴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균형 운동. 한 발로 서기, 눈 감고 중심 잡기, 뒤로 걷기 같은 동작을 통해 넘어지지 않는 몸, 흔들리지 않는 중심을 기를 수 있죠. 그리고 네 번째, 호흡과 스트레칭. 내 몸을 느끼고 내 마음을 다독이는 이 시간이야말로 노년기에 가장 소중한 운동입니다. 이 4가지 운동에는 공통점이 하나 있어요. 절대 무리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 거창한 도구도 비싼 등록도 필요 없습니다. 그저 내 몸이 원하는 만큼 내 삶에 자연스럽게 스며들게 하는 것. 그게 가장 건강한 운동입니다. 혹시 이런 생각이 드시진 않나요? 이 나이에 운동을 해봤자 뭐가 달라질까? 지금까지 못했던 걸 이제 와서 뭘 할 수 있을까? 하지만 제가 한 가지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겁니다. 지금이 가장 좋은 시작입니다. 몸은 나이가 들수록 더 예민해지지만 그만큼 반응도 빨라집니다.
단 하루 10분만 꾸준히 해보세요. 일주일 뒤엔 숨이 덜 차고 한 달 뒤엔 걷는 발걸음이 가벼워질 겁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은 앞으로의 삶을 바꿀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선택 앞에 서 계신 겁니다. 건강이란 건 멀리 있는 게 아니에요. 매일 아침 내가 일어나는 방식, 매일 점심 내가 걷는 걸음걸이, 매일 저녁 내가 내리는 한숨의 깊이, 이 모든 게 건강을 만드는 순간입니다. 운동은 거창한 결심이 아니라 작은 실천의 반복입니다. 오늘은 다리 한 번 더 들어보는 것, 내일은 물 한 잔 마시고 기지개를 한 번 더 켜보는 것, 그게 전부예요. 그 전부가 쌓여 어느새 달라진 나를 만듭니다. 혹시 지금 몸이 아파서 마음이 지쳐서 시작조차 망설여지신 분들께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괜찮습니다. 지금까지 안 해왔던 게 문제가 아니라 오늘부터라도 조금씩 해보려는 마음이 가장 큰 첫걸음입니다. 오늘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하루에 작은 힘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여러분 스스로의 건강을 조금 더 따뜻하게 들여다보는 계기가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몸은 다시 살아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우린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아니, 지금이 딱 좋은 때입니다. 다음에 더 따뜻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하게 오늘 하루도 잘 보내세요.